요즘에 젊은 분들은 정말 힘들어요. 이유는 뭐 다른 게 아닙니다. 아파트 가격 자체가 굉장히 상승을 했죠. 그 상승이라고 표현을 해나 폭등을 했습니다. 월급 자체는 제가 봐도 크게 변한 것 같지 않아. 근데 아파트 값은 2배, 3배가 됐습니다. 자, 아파트 값은 옛날에도 몇 억 했거든요. 그 몇 억이 2배, 3배 됐다는 거는 대단히 큰 금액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배만 돼도 웬만한 분이 평생 한 직장에서 일하고 나머지 퇴직금으로 갖고 올 수 있는 돈, 내 액수인데 그게 아파트 값으로 중간에 떠버렸으니, 야, 그걸 어떻게 따라잡습니까? 특히 30대 이하 분들은 솔직히 시드머니도 없죠. 그리고 지금 막 아파트 값이 상승하는 분위기 속에서 세상을 바라봤을 때 굉장히 두렵죠. 이러다 보니까 성급하게 막 행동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팁을 드리겠습니다. 소외라기보다는 뭔가 자격 조건이 되지 않는데 국가의 정책상 이분들에게 아파트를 분양하고자 하는 그러한 공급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특별 공급입니다. 자, 그렇다면 생애 최초 특별 공급하고 신혼부부 특별 공급에 대한 변화된 부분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전략으로 우리가 임해야 되는지 한번 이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은 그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공급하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 공급은 특정 계층과 특정 그 자격 조건이 되시는 분들에게 먼저 공급하는 게 특별 공급입니다. 그럼 당연히 불특정 다수 일반인을 상대로 한 분양보다는 경쟁이 어떻겠습니까? 훨씬 적어지죠. 그러면 당첨될 확률은 당연히 훨씬 높아집니다. 특별 공급에는 신혼부부 특별 공급도 있고요, 다자녀도 있고요, 그 다음에 노부모 봉양도 있고요. 세종시 같은 경우에 우리 서울에 있는 기관이 그쪽으로 이전하면서 거기 공무원분들이 먼저 자격을 얻어가지고 특별 공급을 받았잖아요. 국가유공자라든지, 그 다음에 5.18 민주항쟁의 그런 투쟁하신 분들 또는 자녀분들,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특별 공급이라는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 공급은 당첨 횟수가 평생 한 번입니다. 딱 한 번. 내 평생 중에 한 번 특공이 당첨되면 그 다음엔 다시 당첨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변경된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생애 최초 특별 공급입니다. 이전에는 공공분양에만 적용이 됐어요. 그런 쪽에만 나오니까 양이 적잖아요. 그러다가 이게 민영주택으로 확대가 돼요. 물량이 많아진 거죠. 우리가 과거랑 비교했을 때 과거에는 국민주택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에 해당이 됐어요. 근데 민간주택까지 확대되면서 두 가지 채널이 있습니다. 공공택지 위에 지어지는 민간 아파트는 총 물량의 15%가 생애 최초 특별 공급으로 되는 거예요. 지원이. 그리고 민간 택지 위에 민간 아파트를 져서 분양을 할 때에는 7%만 할당을 받아요. 총 물량의 7%만. 당연히 국민주택은 이제 공공택지 위에서 지어지는데 기존에는 20%였는데 이제 25%까지 확대가 되니까 5%가 증가가 되었어요. 내가 아파트를 한 번도 사본 적이 없고 분양권 당첨된 적 없기 때문에 난 생애 최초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격이 있어요. 첫 번째는 무주택 세대의 구성원이어야 돼요. 세대주, 대빵이라고 그러죠. 거기에 이제 딸려있는 식구들에서 세대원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분들이 전부 무주택이어야 돼요. 그리고 과거에도 주택을 가진 적이 없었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 분양권도 포함이 돼요. 그러나 예외적인 케이스가 하나 있어요. 지원하시는 분의 직계 존속분이 60이 넘으셨어요. 60세 이상이야. 근데 이분들은 주택이 있어도 무주택으로 간주합니다. 사실 이분들이 연세가 있으니까 당연히 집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확률상. 우리가 세대원이라고 그랬을 때 같이 그 세대에 사는 사람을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 세대주의 직계 존속, 직계 비속만 세대원이 됩니다. 세대주와 형제 관계는 동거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집이 있건 말건 상관이 없어요. 여기에 해당되질 않아요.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뭐 결혼을 했으면은 당연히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근데 결혼하지 않은 외국인 같은 <laughs> 하지만 결혼하지 않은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생애 최초 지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그 주민등록법상 등록이 안 된 사람은 그 청약 자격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해서 혼인 중이거나 뭐 이혼을 한 경우에는 자녀를 갖고 있으면 됩니다. 만약에 배우자랑 분리세대로 사는 경우 있잖아요. 세대를 분리해서. 그런 경우에는 그 결혼 증명서라든지 결혼 그 사실 확인 증명서, 관계 증명서를 가지고 증명이 되면 청약이 가능하니까 도전하십시오. 다만 분리세대의 경우에는 각각에 속한 세대들이 있잖아요. 그 세대들이 그 무주택의 조건을 갖고 있는지 이런 걸 꼭 확인하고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리고 이혼한 경우에는 미혼인 자녀와 함께 산다면 청약이 가능하니까 그것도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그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해서 근로자나 우리 자영업자 있죠. 개인 사업자분들, 이런 분들이 5년 동안 소득세를 납부한 경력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5년이라는 기준이 연속적인 5년이 아니에요. 격년으로 가서 총 5년의 기간 동안 납부를 했으면 돼. 또 이 5년의 기간이라는 게 각 1년이 12개월 다 납부할 필요가 없어요. 3개월 또는 6개월 이렇게 납부를 했어도 1년으로 쳐주거든요. 예를 들면 13년도에 한 번 냈어요. 자, 15에 냈어. 14 쉬고. 그 다음에 16에 냈고 17 쉬었어. 18에 냈어. 19 냈어. 그러면은 5년 낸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바로 그 계산 방법이에요. 이 표현은 5년이라는 표현을 했지만 60개월을 납부한 건 아닙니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감면을 받을 수도 있고 공제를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한 이유로 소득세를 내지 않으신 분들도 소득세를 낸 걸로 인정을 받을 수 있어요. 조정 대상 지역이나 투기과열 지구에서는 세대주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 투기과열 지구라든지 청약과열 지구는 세대주와 세대원 중에 누구라도 과거 5년 이내에 그 주택청약에 당첨된 자가 있으면 그 또한 안 됩니다. 또 우리가 이렇게 특공을 하려면은 청약통장이 있어야 됩니다. 요즘에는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보통 가입을 하죠. 근데 예전에는 뭐 청약예금도 있고 청약부금도 있고 청약 뭐 저축 같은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통틀어서 24개월이 경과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축액도 중요해요. 선납금을 포함해서 600만 원 이상이 꼭 있어야 되고요. 민영주택에 지원하는 경우에는 왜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있잖아요. 그 금액만 충족을 하면 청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가 아무래도 소득이 높은 사람보다 소득이 낮은 사람부터 좀 배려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이러한 기준을 넣었습니다. 소득 기준이 들어가 있어요. 국민주택 생애 최초 특공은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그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여야 합니다. 민영주택은 130% 이하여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 100%는 똑같으니까 그냥 그 연봉 갖고 따지면 돼요. 그럼 130% 이하는 뭐냐면 100% 곱하기 1.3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소득 요건도요, 완화가 될 전망입니다. 생애 최초 특별 공급 물량 중에 70%는 현행 기준 공공 100%와 민영 130%를 유지하되 나머지 30%에 대해서는 소득 기준을 160%까지 기준이 완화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신혼부부인데 생애 최초야. 연령대가 어리기 때문에 생애 최초일 확률이 높잖아요. 그죠? 그렇게 딱 겹치었을 때 분양 가격이 6억에서 9억 이하의 주택을 만약에 생애 최초로 신혼부부들이 청약을 한다면 그들의 소득 기준은 140%로 완화가 됩니다. 그리고 자산 기준도 있습니다. 부동산으로 따지면 2억 1,550만 원, 자동차는 2,764만 원 이하를 가지고 계셔야 된다. 이 자산 기준은요, 국민주택에만 해당이 됩니다. 공공주택 특별법이 적용되지 않는 국민주택은 미적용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민영주택도 미적용됩니다. 선정 방법은 정말 매력적이에요. 100% 추첨제입니다. 가점이 필요 없다는 얘기죠. 추첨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점이 낮은 신혼부부가 청약을 하고 싶다면 오히려 신혼부부 특공보다는 당연히 이쪽으로 오는 게 아마 확률이 높을 겁니다. 이 나이 제한이 없잖아요. 나이 제한이 없기 때문에 40대이지만 생애 최초다, 한번 지원하십시오. 물론 여러분이 갖고 있는 가점이 높은 경우에, 무주택 가점이 있는 경우에는 가점제로 가는 게 훨씬 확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 신혼부부 특공에 대해서 이전 영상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변화된 내용만 살짝 짚어드리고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소득 기준이 굉장히 대폭 완화가 됩니다. 개정이 어떻게 되냐면 일반 공급 30%가 굉장히 완화가 돼요. 외벌이 130에 맞벌이 140으로 갑니다. 민영 같은 경우에는 우선 공급이 75% 나갔고 일반 공급이 25% 나갔어요. 개정이 되면 25%에서 프로테이지도 30% 높아지면서 외벌이 140에 맞벌이 160으로 확대가 돼요. 원래는 소득 기준이 엄격하기 때문에 요만큼의 부분만 해당했어요, 신혼부부들이. 근데 소득 기준이 완화가 되니까 소득이 더 좋은 신혼부부까지 확대시킨 거예요, 대상을. 그러면 당연히 더 많은 신혼부부들에게 기회가 돌아가는 거죠. 그러나 현재로서 물량이 많아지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경쟁률은 어떻게 되겠죠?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에게 많은 기회가 주어지는 것 같지만 또 반대로 경쟁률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당첨될 가능성도 많이 낮아진다라고 현재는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국가는 아마 제가 봤을 때 그런 걸 좌시하지 않고 더 물량을 늘리는 방법을 강구해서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거를 한번 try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찌됐건 자기까지 대상이 넓혀졌으면 그래도 일반 그 분양과 경쟁하기보다는 신혼부부 특공으로 경쟁하는 게 훨씬 더 확률을 높이기 때문에 도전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본 생애 최초 특별 공급과 또 신혼부부 특별 공급이 있는데 과연 30대 이하 주축으로 한 대상자들이잖아요, 이게. 이런 분들이 어떤 전략을 짜야 좋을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노골적인 얘기도 좀 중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생애 최초는 일단 중요한 게 추첨제예요. 추첨제와 가점제의 대단한 차이가 있습니다. 가점제는 200가구를 분양을 해. 근데 201명이 지원을 했어. 그러면 한 명은 떨어지게 돼 있잖아요. 그때 가점 낮은 사람이 무조건 한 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추첨제는 다르죠. 200채를 공급하는데 201명이 딱 지원을 했다. 그럼 추첨으로 하면은 정말 운 나쁜 한 명 말고는 나머지 200명이 다 당첨되는 거잖아요. 바로 그 추첨제에 해당하는 게 생애 최초 특별 공급입니다. 이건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꿈에 조금 이렇게 좋은 게 보인다. 그 조상님이 자꾸 이렇게 황금이라든지 호박을 넝쿨째 갖고 들어오신다든지, 가점제는 이런 꿈을 백날 꾸셔도 도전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뭐냐? 신혼부부끼리만 경쟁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자녀가 셋 이상이신 분들은 신혼부부 특공으로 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둘인데 70% 우선 공급에 갈 수 있다. 그 소득 조건이 된다. 그런 분도 제가 봤을 때는 신혼부부 특공이다. 근데 그 미만 있죠. 자녀가 하나라든지 아니면 자녀가 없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가는 분은 신혼부부 특공 가도 가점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그런 분들은 오히려 생애 최초로 바꿔서 생애 최초 추첨제로 가십시오. 또 한 가지. 요즘에 제가 부동산을 분석을 해봤어요. 분석해보니까 좋은 분양 지역은 아무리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해도 그렇지 않은 지역보다 비쌉니다. A급 입지에 해당하는 뭐 과천도 있고요, 하남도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3기 신도시도 A급 입지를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러한 곳에 분양을 받으려면 제가 유심히 보니까 규제 내용을 보면은 대출을 엄청나게 옥죄고 있습니다. 대출을 지역도 지역이고 또 분양가가 뭐 얼마 이상 되면은 대출에 대한 제한이 굉장히 심하게 들어와요. 대출이라는 거는 내가 자금이거든. 자금이 없어서 그러한 특공을 활용 못할 수가 있잖아. 아무래도 자금을 많이 필요하는 곳은 경쟁률이 낮을 수밖에 없어요. 가뜩이나 특공이 경쟁률을 낮게 해주는 효과가 있는데 그러한 좋은 입지에 가서 특공을 가지고 경쟁을 한다면 분양권 당첨될 받을 확률이 너무 높은 거죠. 청약에 당첨될 확률이 너무 높다는 거예요. 다만 돈이 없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한번 욕먹을 거 알고 한번 던져볼게요. 사전 증여를 활용하지 않고선 이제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사전 증여로 도와만 주시면 5억 기준으로 증여를 했을 때 증여세가 1억 나옵니다. 그럼 5억 받아서 1억 내고 4억을 들고 있잖아요. 그럼 자신들이 부부가 뭐 열심히 모아서 2억을 있다. 그럼 6억의 시드머니가 생기잖아. 그럼 6억 정도면은 꽤 좋은 입지에 분양 신청할 수 있거든요. 신혼부부 특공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지. 들어가면 과연 1억이 아깝냐? A급 입지의 20평대 아파트가 1억 이상 안 오를까요? 세금 1억 이상으로 특공으로 받은 아파트는 더 뜰 것이다. 그런 점도 한번 이제는 우리가 신중하게 고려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젊은 세대가 부담할 만큼의 아파트 가격이 아니에요. 누가 봐도 그래요. 근데 대출에 대한 규제는 심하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금수저, 은수저들이 많이 휩쓸고 있잖아요. 중산층의 분들도 이제는 사전증여를 좀 고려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세상이 너무 그렇게 변해서 저도 어쩔 수 없이 그냥 제가 욕먹을 거 알지만 젊은 분들을 대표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그럼 마지막으로 청약할 때 조심해야 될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특공으로 청약을 할 때 중요한 거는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자기 자격이 무조건 돼야 되고 자격이 틀리면은 나중에 다 뺏깁니다. 그건 틀리고 넘어가 주는 거 없어요. 특별공급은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주택 전체에 대해서 1세대 1인만 청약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동일 주택에 대해서 1인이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 중복 신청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특별공급으로 당첨이 되면 일반 공급 당첨자에서 이제 제외가 될 뿐이지. 어찌됐건 특공은 약간의 기한이 있어요. 여러분이 세월이 가서 신혼부부 그 7년이 마지노선이죠. 7년 지나버리면 그럼 신혼부부 특공을 못 가. 그때는 생애 최초밖에 못 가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기간이 됐을 때 막 질러 넣고, 추첨제라는 장점이 워낙 크기 때문에 생애 최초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막 집어넣으세요. 운 좋으면 무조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격이 되신 분들은 분양 뉴스 있죠. 알람 신청까지 하셔가지고 계속 보세요. 그래서 내 해당하는 거에 물량이 나오기만 하면 신청하시라. 저는 그렇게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